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시골 조용한 마을 가난했지만 행복한 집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아들 똥꼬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엄마, 나 똥꼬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와.
거짓말하지 마.
아, 왜 때려? 이것 좀 보고 때리라고.
뭐야, 진짜 다이아몬드잖아. 드디어 부자가 될 수 있어. 뭐 하는 거야? 얼른 더 싸지 않고.
응? 하지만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고.
안 되겠다. 너 다이아몬드 쌀 때까지 핸드폰 압수에 외출 금지야.
그렇게 아들은 감금을 당해가며 다이아몬드를 싸는 기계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몇 년이 흘렀습니다. 엄마는 명품 쇼핑을 하며 다이아몬드를 흥청망청 다 써버렸습니다. 그렇게 다 써버린 다이아몬드를 다시 리필하러 아들 방에 들어갔습니다.
아들, 엄마 다이아몬드 다 썼는데 뭐하니?
으억, 쓰러짐.
아들아, 병원 데려감. 의사 선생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아, 이 병은.
무슨 병이길래 그렇게 뜸을 들여요?
왜 때리고 난리야, 미친년아. 치질입니다.
혼자 상황극.
네, 치질이요?
네, 슬슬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엄마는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해피엔딩.
그렇게 아들은 젊은 나이에 치질이라는 병으로 하늘나라로 떠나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치질이 엄청 심했나 보네.
그렇게 아들을 잃은 엄마는 후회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미국으로 돈 벌러 갔던 아빠가 돌아왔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 미친 크크.
아니 이게 무슨 here we go.
여보, 미안해요. 제가 아들을 죽였어요. 흑흑.
What? 당신 제정신이야?
아, 갑자기 배가 화장실 달려감. 아, 뭐야, 왜 다이아몬드가?
뭐라고? 다이아몬드라고? 얼른 더 싸지 못해.
똥꼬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건 사실 유전이었습니다. 그렇게 결국 엄마도 치질로 아들 곁으로 떠났습니다. 끝.
Pressure on the market, coming over that chop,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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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nging it down. With a bit of beat, with the bubbles on now, with a bit of beat, with a bit of beat, with a bit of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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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s. Right on the market, the bass, We're off it off your face, oh. Right, party, party, that's it, mental's taking this one away. Wicked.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진짜 키보드 부셔버리고 싶다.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And you love it, yeah. Let me say, ho, ho, ho. I check it, I check it, I check it out now.
중간까지 왔다. 크크로 핑퐁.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Oh my God! Wow!
와, 이게 자본주의 타워헬인가? 빼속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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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쏴!
야!
하지 말라니까 이 개새끼가 그냥 말을 안 들어.
엄마 어딨어?
엄마. 저요?
엄마 밥 줘! 밥 달라고!
네가 알아서 처먹어.
엄마 동생한테는 진수성찬 차려주면서 왜 나만 차별해?
아니 그건 사실 넌 입양해 온 아이야. 미안.
뭐? 그걸 왜 지금 말해?
너가 다 컸잖아.
엄마 경찰에 신고할게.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콩자반 많이 해줘서 네가 동생보다 키는 컸잖아. 내가 널 위해서였어.
그럼 뭐해? 얼굴이 네모의 꿈인데.
아빠한테 물어봐 그건.
아니, 언니는 왜 얼굴이 네모야?
너도 입양됐니? 씨바 몇 명을 입양한 거야 도대체? 여기가 무슨 입양하세요인 줄 알아? 여긴 타오헬이야.
아니, 내가 간판에 무적 살게.
그래, 안 사면 뒤진다잉. 안 사면 너 어떻게 되는 줄 알지? 내 사각형 모서리에 정수리를 찍어버릴 거야.
너 동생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니?
아씨, 왜 또?
언니가 협박해서 엄마.
협박까지 아주 그냥 미쳤어. 너 집 나가.
아, 몰라.
Hey girl, shake it, shake it. I wanna see you naked. The way you work it, it is making me horny. Hey girl, work it, work it. You make me wanna hurt it. The way